서해안의 명품도시 보령은 유초중 고특 마흔일곱 개 학교에 칠천구백사 명의 학생, 구백오십이 명의 교원, 육백십이 명의 교직원이 함께 배움이 즐거운 학교, 함께 성장하는 보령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보령교육지원청에서 추진할 중점사업 두 가지와 정책사업 다섯 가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점사업 첫 번째, 먼저 감탄보령 생태전환 환경교육에서는 환경에 대한 이해와 감사를 바탕으로 교육 기반을 구축하고 감동 가득한 배움과 실천 중심의 환경 교육 과정을 전개하며 다같이 함께하는 탄소중립 생태 감수성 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중점사업 두 번째, 감성 보령 마음 나눔 인성교육에서는 타인 및 공동체와 자연을 존중하고 협업, 소통하는 건전한 인성 함양과 학교, 가정, 지역사회가 함께하며 감이 있는 인성교육의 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오 대 정책사업 추진 계획으로 첫째, 배움이 즐거운 행복교육에서는 유아 주도성을 키우는 맞춤형 교육과정을 위해 현장 컨설팅과 지원 장학을 추진하고 전문적 학습 공동체, 교사 역량 강화 연수 등으로 배움 중심 교육 실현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삶과 배움의 기초를 다지는 참학력을 위해 두드림학교 컨설팅, 보령학습종합클리닉센터 운영 강화, 독서인문교육 내실화, 예술교육 활성화 등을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지역과 함께하는 교육 공동체를 위해 열 개의 마을학교, 오십이 개 마을 체험처를 활용한 창의융합 체험활동을 지원하고 늘봄학교, 중등 방과후학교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모두에게 특별한 미래교육에서는 상상이룸교육센터, 창의예술꿈키움센터, 보령인공지능 교육체험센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교육 및 창의융합예술교육을 적극 추진하고 진로 역량 강화를 위해 학생 대상을 찾아가는 진로 연계 교육 지원과 진로박람회, 학부모 대상 고입설명회, 대학 입시제도 컨설팅, 교원 대상 전문성 강화 배움자리를 운영하고 미래역량 교육과정 운영 내실화, 작은 학교 공동교육과정, 학교 공간 조성 사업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포용하며 함께하는 시민교육에서는 보령학생연합회 토론회와 학생참여 예산제 운영으로 학생자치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하고 교육과정 연계 세계 시민교육, 다문화 학생 전문상담, 영어교육 수업지원단 등으로 학교 교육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해 생태시민교육을 강화하고 지역 국가유산 연계, 환경지킴이 활동을 지원하겠습니다.
넷째, 안전하고 든든한 책임교육에서는 장애유형별 특수교육과 맞춤형 특수순회교육, 장애학생 인권지원단, 현장 지원을 적극 추진하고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를 위해 건강걷기 삼육오, 신나는 육상 축제 등을 지원하며 학교급식 위생 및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교육활동 중심의 학교 문화를 위해 학교 업무 최적화, 신규 저경력 교사 역량 강화 연수, 수업 생활지도 정보 나눔, 전문적 학습 공동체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다섯째, 소통하며 협력하는 지원행정을 위해 교육 공동체와 함께하는 주민 참여 예산제를 운영하고 학생, 학부모 대상 연수, 교직원에 대한 적극행정 연수, 청렴 동아리 운영, 청렴 이벤트와 캠페인을 실시하여 청렴한 공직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투명한 재정 운용과 수요자 중심의 적극 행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배움이 즐겁고 행복한 학생, 전문적인 소양을 바탕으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진 교원, 관심과 협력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는 학부모, 소통과 개방으로 맑고 투명한 교육행정을 실현하는 감사, 감동, 감수성이 가득한 감이 있는 보령교육지원청이 되도록 이천이십오 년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